참 이상하군요. 범죄자에게 데이터베이스 권한을 준 기억은 없는데요.
요새 시끄럽길래 좀 찾아봤지, 선장. 다들 이 칼날 여왕한테 무진장 겁먹었나 보군. <laughs> 별거 없어 보이는데.
저 여자에 대해 전혀 모르죠, 타이커스.
나랑 상관도 없잖아.
대장님과는 상관있죠. 둘이 가까웠습니다.
잠깐. <laughs> 둘이 그렇고 그런 사이였다는 건가?
원래는 매력적인 여자였습니다. 저그가 잡아가서 저렇게 만들기 전엔요.
그럼 지미는 책임감을 느끼겠군.
솔직히 또 그녀와 맞서게 되면 대장님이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저런 여자를 다룰 때 딱 한 가지 방법밖에 없지.
타이커스가 데이터베이스에 침투해서 케리건 관련 정보를 뒤지는 걸 발견했습니다. 무슨 속셈인진 몰라도 믿을 수 없는 작자입니다.
맷, 우린 오랜 친구야. 함께 온갖 문제를 일으키고 다녔지. 법의 심판을 받았을 때 타이커스는 내 몫까지 짊어졌어. 내 얘기는 단 한 번도 하지 않고. 난 새롭게 시작했지만 녀석은 감옥에 갔지.
의리를 중요시하시는 건 알겠지만...
난 녀석에게 빚을 졌어, 맷. 이해해주게.
예, 대장님.
자네 그 메비우스 친구들한테 칼날 여왕도 유물을 노린다는 얘기 들은 적 있나?
이봐, 난 그냥 의뢰를 받았을 뿐이라고. 노리든 말든 무슨 상관이야. 그 여자한테도 한 방 먹였으니 누이 좋고 매부 좋은 일이지.
자네는 돈 아니면 관심이 없는 줄 알았는데, 타이커스.
인류를 위해 봉사도 하고 돈도 벌고 둘 다 못하라는 법 없잖아. 안 그래?
말 되네.
안녕하십니까. 유엔엔의 도니 버밀리언입니다. 오늘은 악명 높은 칼날 여왕을 집중 조명해보겠는데요. 과학자와 군 소식통들은 이 수수께끼의 외계 생명체가 사실은 감염된 인간일지도 모른다는 추측을 계속해왔다지요.
그렇습니다. 이 저그의 지도자에게 과연 인간의 마음이 있을까요?
더 중요한 건 말이죠. 테란과 저그가 일종의 동맹을 맺을 가능성이 열릴 수도 있다는 것 아닐까요?
글쎄요, 감염된 인간에게 자유의지가 남아있다는 증거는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습니다.
네, 중요한 부분을 짚어주셨군요. 자, 질문을 바꿔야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칼날 여왕을 죽일 수 있을까요?
네, 이것이야말로 모두가 동의하는 바겠죠. 인류가 살아남으려면 칼날 여왕을 없애야만 합니다.
요즘 대원들이 이상한 얘기를 하더군. 환청이 들리네, 헛것이 보이네. 어두운 데서 누가 불렀다는 친구도 있고 유물의 저주라는 소문이 있어.
말도 안 되는 미신이에요. 유물은 완전히 활동을 정지한 상태고 이곳 연구실에 격리 보관되고 있어요. 소량의 방사선이 검출되긴 하지만 말씀하신 현상과는 관계가 없어요.
부디 인간의 미개한 두뇌를 조종하는 외계 기술이 아니길 바랄 뿐이요. 아무튼 잘 좀 지켜봐 주시오, 박사.
그 저그 여자는 당신을 아는 것 같던데요. 당신도 많이 놀란 눈치였고, 그렇죠?
그 여자와 난 글쎄 아주 예전부터 알던 사이. 그녀는 한때 유령 요원이었고 당시 우리는 맹스크와 손잡고 구연합을 상대로 싸웠지. 응. 우린 참 손발이 잘 맞았어.
그런데 왜 저렇게 된 거죠?
전쟁에 희생된 거지. 미안하지만 자세히 얘기하고 싶진 않소. 이해해 주시오, 박사.
이해해요. 그저 생각이 바뀌면 말해주세요.
아, 예. 혹시 제 스테이플러 못 보셨나요? 빨간색인데. 표본이 부족해요. 팔백이를 네 제곱하고 거기다 더하기 십이 소수점 잊지 말고 세제곱하고 아, 예. 뭐 물어보실 거라도 있나요? 아, 모르겠네. 모르겠어. 아, 예. 아, 아니, 아니요. 아, 그러니까.
인정, 인정. 그 저그와 프로토스 틈에서 유물을 가로채다니 역시 대장이야.
괜찮으십니까, 대장님? 몇 년 만에 케리건과 대면하셨는데.
그녀가 뭘 쫓고 있든 반드시 막아야 하네, 맷.
오늘은 우리가 한 발 빨랐습니다. 케리건이 유물을 노리는 건 확실한데 그 이유가 궁금하군요. 타소니스에서 자치령이 회수 작업을 수행하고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이 작업에 열차가 상당수 투입되었는데 경비는 최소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 열차에 실린 회수물이 행성 밖으로 이송되기 전에 미리 가로챌 수만 있다면 꽤 큰 이익을 남길 수 있을 겁니다.
이 죽음의 땅에 다시 오게 될 줄이야. 상황은 어떤가, 맷?
자치령이 옛 철도망에 전력을 복구했습니다. 그리고는 회수한 고철을 열차에 실어 중앙처리시설로 옮기고 있습니다. 우리 쪽 정보원에 따르면 놈들이 무언가 상당히 중요한 걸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걸 처리시설로 수송하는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분명히 이 열차 중 하나에 있을 텐데 스캔이 막혀 어느 열차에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보이는 대로 공격해보고 그중에 운 좋게 걸리길 바라는 수밖에요.
허, 맷 호너가 언제부터 작전을 운에 맡겼지?
더 좋은 방법 있으십니까, 대장님?
아니야, 맷. 훌륭해. 자네 말대로 하지 뭐. 열차 강도 한번 돼보자고. 이거 타이커스가 신나라 하겠군.
대장님, 주변 언덕에서 자치령이 아직 회수하지 않은 연합군 차량 몇 대를 확인했습니다.
코브라잖아. 이야, 이게 실전에 쓰인 줄은 몰랐는데. 코브라에 레일건이 있으면 열차 멈추는 게 훨씬 쉬울 거야. 우리 군수공장 네트워크로 설계도를 전송하겠네.
주위에 쓸만한 차량이 또 있을지 모릅니다. 그냥 지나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게 좋겠습니다.
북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완벽했습니다, 대장님. 열차에서 나온 자원으로 유닛을 더 생산할 수 있습니다. 짐작하시겠지만 여기엔 광물지대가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 열차에서 회수하는 자원을 최대한 활용해야 합니다.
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조심해, 지미. 자치령 놈들이 열차에 호송 병력을 붙이기 시작했어.
대장님, 자치령의 무선 통신량이 늘어났습니다. 우리 기지를 공격할 모양입니다. 대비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남쪽 터널에서 열차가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자치령이 열차 선로를 방어하려고 여기저기 벙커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대장님, 다수의 불곰으로 구성된 자치령 기동타격대가 선로를 순찰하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놈들이 있는 위치에 붉은 경고 표시를 하겠습니다. 하지만 되도록 교전은 피하십시오.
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치령 놈들이 뭔 짓을 했는진 몰라도 열차 속도가 빨라졌어. 따라잡으려면 코브라가 필요할 거야.
대장님, 연합의 코브라를 전부 찾은 듯합니다. 열차를 상대하기 훨씬 쉬워지겠는데요?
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치령 놈들 왠지 몰라도 이제 열차 속도를 높일 수가 없나 본데. 고위 병력은 더 많이 붙었으니 조심하라고.
대장님, 잔해 안에서 전기 신호가 감지됩니다.
자, 놈들이 뭘 그렇게 갖고 싶어 했는지 볼까.
도관 이, 삼, 다시 사, 육 가동. 시스템 기록. 뉴, 뉴, 뉴 게티즈버그 방어 구상. 접, 접근 코드를 입력하십시오.
어, 이것 봐라. 구형 연합군 부관이야. 대체 얼마나 중요한 정보가 들었길래 그렇게 기를 쓰고 가져가려고 한 거지.